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무료 단타 이벤트 중입니다. 저희 채널 구독해주시고 공일공 칠구일이 팔육오칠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한 주간 단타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쉽게 돈 벌게 해준 무료 단타 종목은 동화기업입니다. 오늘도 오 점 삼오 퍼센트에 백육십만 원 수익을 안겨다 줬는데요. 계속해서 제가 매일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월요일에는 웹스 이백사십오만 원, 화요일은 갤럭시 하모니트리 백만 원, 수요일 바른손 팔십만 원, 목요일 게임빌 백팔십만 원, 이번 주 벌써 칠백오십만 원이 넘는 수익이 났습니다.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도 함께 수익을 보셨을 텐데요. 이렇게 상한가 가능성이 있는 당일시장 주도주로만 선별해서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바쁘신 분들 그리고 손이 느린 분들도 쉽게 매매하실 수 있게 시초가에 매수해서 십 분 안에 급등하는 종목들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이벤트 참여 방법은 저희 채널 구독해주시고 아래 번호로 단타, 단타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종목 보내드릴 테니까 시초가에 매수하셔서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시면 되겠습니다. 금일 무료 단타 이벤트 종목 동화기업 보시겠습니다. 자, 동화기업은 소재 사업을 하는 그러한 회사고요. 자, 마루를 주력으로 생산하는 목재 기업입니다. 자, 오늘 급등이 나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동화기업의 자회사인 동화 일렉트로라이트, 이차 전지에 들어가는 전해액을 전문적으로 만드는 기업인데요. 자, 이러한 기업이 미국에 증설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져서 자, 이러한 소식과 함께 주가가 급등을 했습니다. 증설을 확정하게 되면 경쟁회사인 엔켐과도 격차를 줄일 수 있고요. 자, 영업이익 또한 크게 늘어날 것으로 예상을 하기 때문에 자, 이러한 호재로 인해 주가가 오늘 크게 급등을 했습니다. 이차전지와 같이 계속해서 전기 자동차 같은 분야는 자, 항상 성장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매의 눈으로 관심을 갖고 있어야 한다고 누누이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차트를 다시 보시면 어제도 좋은 수급으로 장을 마감을 하고 금일 동시호가에 육 점 육삼 퍼센트 수급이 들어오는 것을 확인하고 제가 시초가에 매수 사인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장중 막대한 거래량과 함께 금일 이십 퍼센트까지 자, 급등을 했는데요. 계좌 보시면 오늘도 오 점 삼오 퍼센트에 백육십만 원 수익이 났습니다. 단타라고 문자 주셔서 동화기업 매수하신 분들 오늘 손맛 제대로 보셨을 텐데요. 수익 정말로 축하드립니다. 자, 이처럼 바쁘신 분들이나 손이 느린 분들도 시초가에 매수해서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만 두셔도 수익이 날 수 있게끔 해드리고 있는데요. 구독자 이벤트로 제가 무료로 단타 종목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시초가에 매수하셔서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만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안전하고 편하게 돈 벌고 싶으신 분은 아래 번호로 지금 바로 단타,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종목 분석에 앞서 십일월 이벤트가 있습니다. 삼삼삼 초단타 급등주 무료 이벤트. 자, 오늘 사면 내일 오를 수 있는 아주 짧은 초단기 스윙 종목들로만 선별해서 무료로 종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공일공 칠구일이 팔육오칠로 지금 바로 문자 삼삼삼만 보내주시면 시장 수급과 동향을 파악해서 제가 삼 일 안에 바닥에서 십 퍼센트까지 급등할 수 있는 종목 무료로 선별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벤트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삼삼삼 문자 보내주세요. 오늘 분석해볼 종목은 바로 알루미늄 관련주입니다. 제가 오늘은 세 가지 종목을 한꺼번에 분석을 할 예정인데요. 일단은 왜 알루미늄을 가지고 왔는지 그 주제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뉴스를 보시면 미국의 알루미늄 생산기업 알코아가 호주에서 알루미늄 생산을 다시 재개한다는 소식과 함께 국내 알루미늄 회사들은 주가가 크게 상승을 했습니다. 이천구 년부터 호주에서 알루미늄 생산을 멈췄던 이러한 미국 기업 알코아 기업은 이천구 년부터 호주에서 알루미늄 생산을 멈췄었는데요. 호주 공장 가동을 재개하면서 연간 삼만 오천 톤의 알루미늄을 추가 생산할 수 있을 것으로 예측을 하면서 이렇게 알루미늄 가격이 올랐습니다. 자, 여기에 따른 수혜로 세 가지 회사가 혜택을 받았는데요. 일단은 왜 알루미늄 가격이 오르냐? 자, 이거에 대해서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일단 알루미늄은 전기차에 들어가는 이차전지의 소재로서도 활용이 되며 친환경 에너지 사업의 필수인 원자재입니다. 인플레이션에 따른 자, 원자재 가격이 올랐고요. 거기에 따른 연관성으로 알루미늄 가격도 크게 오르고 있습니다. 자, 중국의 탄소 부족으로 인한 전력난과 자, 탄소 배출 규제로 인해서 중국에서 생산하는 알루미늄이 적어짐에 따라서 알루미늄 가격이 또한 폭등, 폭등을 했는데요. 자, 알루미늄 가격은 이천십구 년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무려 다섯 배, 다섯 배 이상의 가격이 상승이 됐습니다. 한동안 시월에 양적 완화 정책으로 인해서 자, 인플레이션이 잡히는가 싶었지만 단기적인 조치로 인해서 다시 한번 알루미늄 가격이 폭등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테이퍼링과 관련해서 긴축 정책이 다시 시작되고 있는데요. 이에 따른 자, 인플레이션 상승이 계속해서 진행이 될 것으로 보이며 자, 알루미늄 가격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상승할 여력이 분명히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자, 원자재의 인플레이션은 이러한 알루미늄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소재들도 같이 포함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시각을 더 넓게 가지시면서 수익을 챙길 그러한 시나리오가 필요되십니다. 아시겠죠? 알코아의 주가도 보시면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알루미늄 가격의 상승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에 따른 대표적인 알코아의 알루미늄 기업이 국내의 다양한 알루미늄 생산 제조 업체에도 영향을 끼쳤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각 회사들의 차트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첫 번째 기업은 바로 남선 알루미늄입니다. 자, 천구백칠십사 년 설립된 회사이며 알루미늄 산업의 종합 메이커로 자리 잡고 있는 그러한 국내, 국내 중요한 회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재무를 보시면 계속해서 매출은 자, 삼천억, 이천억대를 유지하며 아주 건실하게 진행이 됐습니다. 자, 하지만 영업이익 면에서는 자, 적자를 이뤄가고 있고요. 유보율과 부채 비율 또한 뭐 평범한 수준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은 알루미늄 가격에 의해 이러한 주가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알루미늄 테마로 보면 좋고요. 자, 주가의 흐름은 계속해서 영업이익이 부실했기 때문에 이렇게 하락세를 이루고 있지만요. 당분간 원자재의 상승으로 인해서 이런 남선 알루미늄은 오늘부터 변곡점을 맞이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만큼 앞으로도 주목이 돼야 할 그런 상황이고요. 지금 주가 또한 주봉을 보시면 많이 내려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상승은 이미 정해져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러한 주가는 시총이 그렇게 엄청 높지 않은 기업으로서 충분히 충분히 세력들이 주가를 흔들 수 있는 여력이 있습니다. 여러분, 한 번에 올라갈 수가 없는 상황이라 이러한 매물대를 먼저 소화를 해야만 자, 주가는 단계적으로 다시 올라갈 수 있겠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만큼 동시에 알루미늄의 가격을 어떻게 글로벌적으로 원자재 가격이 잡히는지 또 못 잡는지에 따라서 이러한 주가 변동은 계속해서 이루어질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와 남선알미늄 공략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은 공일공 칠구일이 팔육오칠로 숫자 영 보내주시면 남선알미늄 매수매도 타점 제가 시나리오와 함께 무료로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무료로 공유를 드릴 테니까 공일공 칠구일이 팔육오칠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조일 알루미늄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분석을 할 텐데요. 자, 조일 알루미늄은 롯데 알루미늄과 이차전지 양극박 원재료 공급 엠오유를 체결한 회사고요. 이렇게 기사를 보시면 오늘도 알루미늄 관련해서 주가가 급등을 했다라는 소식과 함께 이차전지 양극박 및 라량 경량 핵심 소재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는 회사가 중국의 전력난과 탄소 배출 규제로 알루미늄 생산이 줄어들자 가격이 삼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내용과 똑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주가 영향을 받은 그러한 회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조일 알루미늄의 재무제표를 살펴보면요. 매출은 똑같이 삼천억대를 기록하고 있으나 영업이익은 적자에서 최근 흑자로 돌아서면서 큰 turnaround 의미를 원자재의 가격이 상승하면서 알루미늄의 혜택을 받는 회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재무적으로도 turnaround라는 흑자 전환은 아주 큰 의미를 둘 수 있기 때문에요.
앞으로도 주가는 상승할 여력이 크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만큼 그 말을 반증하듯이 오늘 이십칠 퍼센트 이상 주가가 올라가면서 하락을 유지하던 주가의 흐름을 오늘부로 상승으로 바꾸는 변곡이 이루어졌다고 예상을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주가가 단번에 올라갔다는 건 세력의 영향력이 크다는 얘기입니다. 자, 일별 주가를 보시더라도요, 세력의 수급이 들어오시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다만 개인이 들어온다면 외인과 기관들이 빠지면서 이렇게 주가를 컨트롤하고 있습니다. 자, 그만큼 지금 세력에 의해 주가가 컨트롤되고 있다라는 부분은 아셔야 되고요. 다만 알루미늄 가격이 상승함에 따라서 당분간 주가는 우상향을 이룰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 부분을 다 보셔야 되고요. 일단은 저와 함께 계속해서 수익을 챙겨 가시고 싶다 하시는 분은 공일공 칠구일이 팔육오칠로 문자 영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에 대한 수익 시나리오와 포트폴리오 그리고 매수매도 타점까지 공유를 드릴 텐데요. 일단 여기 물리신 분은 아주 지금 중요한 때입니다. 여기서 주가가 바로 오르겠지 하고 기대를 하시겠지만요. 절대 한 번에 이 부분 저항선을 가지 않을 확률이 높습니다. 아시겠죠? 추가 자, 재료나 모멘텀이 계속해서 살아야 되고요. 어, 있는 시황, 시황 또한 뒷받쳐줘야 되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와 함께 자, 여기서부터 수익을 자, 챙겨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칠구일이 팔육오칠로 숫자 영 보내주시면 되고요. 주가의 흐름은 하방인지 상방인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다만 이 매물대를 소화하기 위해선 적어도 이천육백구십사 원, 이천칠백 원대죠. 요 위에서 계속해서 여기 있는 매물대를 단계적으로 소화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요. 그만큼 수급이 아주 중요합니다. 하지만 자, 이만큼 거래량이 들어온다는 건 앞으로의 세력의 수급이 들어올 확률이 아주 높다, 이렇게 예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의 시나리오를 꼭 받으셔서 매수매도 타점과 함께 여러분들이 물려 있, 물려 있으셨다면 꼭 탈출하시고, 지금부터 새로 들어오셨다면 저와 함께 수익 시나리오대로 여러분들의 수익을 빨갛게 물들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다음은 삼아알미늄 관련해서 공부를 할 텐데요. 삼아알미늄 또한 알코아 알루미늄 생산 라인을 계획한다는 소식에 이렇게 주가가 급등을 했습니다. 이 세 개의 종목 중에서는 제일 큰 특혜를 받은 자, 그러한 상황인데요. 일단 금일 삼십 퍼센트까지 상한가를 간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하락을 면치 못하다가요, 크게 상승을 줬는데요. 재무제표를 보시더라도 삼아 알미늄의 영업이익은 지속적으로 탄탄하게 흘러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삼아 알미늄은 압연 제품 그리고 가공 제품을 생산하는 그런 회사고요. 유보율 또한 아주 높기 때문에 회사의 재정이 준수하다. 그러므로 계속해서 알루미늄 원가가 상승을 한다면 지속적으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알루미늄 수혜주 중에 하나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 우선은 주가가 삼만 원대까지 올라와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매물대를 소화를 하면서 지금 한번 저항을 받을 확률이 아주 높은데요. 만약 저항을 받게 된다면, 저항을 받게 된다면 이렇게 이만 칠천오백 원대까지 떨어졌다가 다시 한번 삼만 이천 원대를 매물대를 소화하기 위해서 올라갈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자, 이건 기술적인 분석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참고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거기에 더해서 여기 있는, 여기 있는 매물대만 자, 뚫어 버린다면 최고점 사만 오천육백억은 충분히 갈 여력이 있다. 다만 시가총액이 그렇게 크지 않은 회사이기 때문에요. 이러한 외인과 외국계의 수급이 아주 필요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도 외국과 프로그램이 기관까지 들어옴으로 인해서 주가가 크게 상승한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주가는 개인이 아닌 바로 세력들이 그리고 기관들이 끌어올리는 거기 때문에요. 자, 이러한, 이러한 알루미늄 가격의 재료들이 살아있는 한 계속해서 횡보할 확률이 높습니다. 하지만 어쨌든 세력들은 개미들의 수익을 빨아먹어야만 수익이 날 수 있는 그러한 자, 구조를 갖고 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저와 함께 수익 시나리오대로 매수매도 타점 잡으시면서 계획을 세우셔야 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공일공 칠구일이 팔육오칠로 자, 영 보내주시면 이 세 가지, 세 가지 기업에 대한 매수매도 타점 제가 보내드리도록 할 거고요. 지금부터가 아주 중요합니다. 왜냐? 세력이 올릴 만큼 그만큼 개미가 들어왔다 하면 바로 털 생각이 크기 때문에요. 저희는 그런 일반적인 개인들보다 한 발 더 빨리 움직여서 세력들이 나가기 전에 수익을 챙기고 나올 수 있도록 하면 됩니다. 누구와 함께? 저와 함께 제가 준비한 포트폴리오와 시나리오 매수매도 타점대로 여러분들 할 수 있습니다. 혼자 하지 마시고 저와 같이, 자, 무료니까요. 무료로 문자 남겨주셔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좋은 수익을 안겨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 주말인데 여러분 힘내시고, 자, 너무 춥습니다. 옷 따뜻하게 껴입으시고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최강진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